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행정학의 이제 그 또 총론의 가장 기본적인 접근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게 이제 그게 아주 많이 나온다 이거보다는 거의 그래도 한두 문제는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 파트가 이제 중요한 파트인데, 여러 가지 이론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제일 먼저 행정 행태론도 있고 뭐 생태론도 있고 여러 가지가 나올 건데, 이 여러 가지가 나오면은 기본적으로 공통된 얘기가 있거든요. 이걸 먼저 모으신 다음에 이걸 가지고 전개하시면 되게 편해요. 예를 든다면 3대 변수가 있잖아요. 구조, 인간, 환경이다. 그럼 어떤 이론은 이 중에 구조를, 어떤 이론 이거 중에 인간을, 어떤 건 환경 강조하거든요. 또 구조와 환경이 만났을 때, 인간과 환경이 만났을 때 약간 뉘앙스가 좀 달라지거든요. 이런 걸 좀 자꾸 들어가시면 되게 편하고요. 또 학문은 어떤 이론이든 간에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과학이라고 그래요. 과학은 뭐냐면은 현상을 연구해서 사실을 연구한 다음에 이론을 만드는 거예요. 이론 학문이 있고, 반면에 어떤 학문은 과학이 아니라 처방이라고 그래요. 이건 사회 문제 해결이에요. 쉽게 말한다면은 이건 순수 학문이 되고 이건 응용 학문이에요. 생물학이 과학 쪽이라면은 의학은 처방 쪽입니다. 근데 처방이 되기 위해서는 이건 문제 해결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어떤 게 바람직한 거라는 방향이 들어와야 되거든. 이걸 우리 뭐라고 그래? 규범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친구가 사실 쪽이라면은 이건 바람직한 우리가 나가야 될 거니까 가치 쪽이거든요. 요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처방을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붙어야 돼? 규범이 붙어야 돼요. 물론 처방을 위해서는 현상에 대한 객관적 사실도 알아야 돼요. 다 붙어야 되겠지만 크게 이 둘로 갈라져 갖고 어떤 학문은 과학을 강조하는 학문이 있고 어떤 학문은 처방과 특히 규범을 강조하는 게 있어요. 나중에 보겠지만 이게 행태주의 쪽이고 요게 이제 후기 행태주의 신행정론 쪽입니다. 이게 크게 갈라진다는 것. 그래서 어떤 학문 연구하든 간에 첫 번째가 이론 연구할 것인가 과학인가, 두 번째 어떤 사회 문제 해결할 것인가 처방인가 또는 규범 같이 연구할 것인가, 둘로 갈라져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 자, 행정학은 사회현상이에요. 사회현상의 일부분이고 특히 공무원들의 현상인데 이걸 연구할 때 어떻게 볼 것인가. 어떤 이론은 조그만 걸 연구해요. 요 공무원에 있는 사람 하나하나, 사람을 하나하나 연구해서 다 모았을 때 전체가 된다는 게 일명 개체주의 이론이에요. 개체주의다 또는 미시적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이건 전부 다 개체주의다, 미시다 이런 것들은 대개 이제 과학과 관련돼 있는 것들인데 요게 조그만 걸 연구해서 큰 걸 보겠다는 겁니다. 반면에 어떤 이론들은 조그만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큰 틀 속에서 요 작은 것의 의미가 제약이 돼요. 이러니까 큰 걸 봐야 되겠죠. 이걸 전체주의라고 그래요. 거시적이라고 그래요. 전체주의다. 그래서 미시적이다, 개체적이다, 거시적이다, 전체적이다. 요 두 가지 끼어 있는 게 뭐다? 중범위적이라고 그래요.
중범위적. 그래서 중범위는 잘 안 나올 거고 대개 뭐다? 거시이론과 미시론. 조그만 사람을 연구해서 현상을 이해하는 학문이 있고, 아니야, 현상 속에서 그 사람의 의미를 해석하는 학문이 있고요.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3대 변수가 구조, 인간, 환경이 있다면은 대개 인간 연구하는 게 미시론이에요. 인간 연구하는 게. 그 다음에 구조나 환경 연구하는 게 대개 뭐다? 거시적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이론 만들었죠. 이런 이론이 수학처럼 또는 물리학처럼 어디나 보편적인 이론이 있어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일반 법칙이라고 그래요. 일반 법칙. 거대 이론이에요. 옛날 이론들은 전부 다 일반 법칙 이론이야. 뭐 물리학이라든지 뉴턴 물리학 같은 것들, 뭐 생물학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과학을 추구하는 이론들은 되게 일반 법칙이었어요. 그러다가 뭐가 나오냐면 이거는 자연과학이고 사회현상은 똑같은 제도여도 문화마다 역사마다 시대마다 또 나라마다 장소마다 다 달라요. 이러니까 어디나 적용되는 일반 법칙이 아니라 장소라든지 문화라든지 뭐 상황이라든지 여기 달라지는 걸 연구해야 되겠지. 이걸 우리 뭐라 그래? 중범 이론이라고 그래요. 중범 이론. 이건 이론의 적용 범위야. 얘가 뭘 분석할 것인가 분석 단위라면은 얘는 그게 아니라 어디까지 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적용 범위야. 얘는 목적이 되고요. 나는 과학이냐 처방이냐 목적. 그 다음에 분석할 때 조그만 걸 이해해서 큰 걸 볼 것인가, 큰 틀 속에서 전체 틀 속에서 이 작은 것의 의미를 이해할 것인가. 이건 분석 단위고요. 그래서 내가 이론 만들었을 때 어디나 적용되는 거대 이론인지, 문화마다 상황마다 장소마다 다른 중범 이론인지, 아니면 정말 개별 사례 이론인지. 근데 개별 사례 이론은 우리는 거의 안 나올 거고 대개 일반 법칙 아니면 중범위로 주로 배워요. 물론 주관 철학은 전부 개별 사례겠지만은 행정학은 많이 없기 때문에 소범위 이론으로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일반 법칙적이다, 중범위적이다. 중범위적이라는 건 환경이 들어오면서, 특히 60년대 환경이 들어오거든요. 환경이 들어온다는 거는 환경마다 사람 행태라든지 뭐 리더십이라든지 또는 구조라든지 다 달라져야 돼요. 이때부터 뭐가 들어온다? 중범위 이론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걸 하기 전에 먼저 정리할 게 뭐다? 첫 번째, 어떤 이론은 과학이다. 어떤 이론은 처방이다. 처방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가치나 방향이 들어와야 돼. 규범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대개 과학이 따로 놀고 처방과 과학은 같이 묶어 다녀야 되고요. 또 이렇게 이제 그 목적이 나왔고 연구할 건데 어떻게 연구할 것인가? 조그만 사람을 하나하나 연구한 다음에 합쳤을 때 전체가 될 것인가가 대개 개체주의 이론. 그게 아니라 그 큰 분석 단위. 그 다음에 그게 아니라 큰 틀 속에서 요 현상을 볼 것인가, 거시론, 전체주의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론 만들었을 때 어디나 적용될 것인가, 일반 이론. 반면에 문화나 상황에 따라 달라질 것인가, 중범 이론. 요걸 가지고 정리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다가 뭐가 들어가면 되냐면 변수가 들어가면 돼요. 어떤 이론은 사람을, 되게 미시론이겠죠. 어떤 이론은 구조를, 어떤 이론은 환경을, 특히 환경 연구했을 때 되게 거시론이고 중범 이론이 되게 많아요. 물론 아닌 것도 있는데 되게 그렇다는 겁니다. 이걸 알고 들어가면 그 문장에 있는 보기를 이제 그 문장의 지문을 이해하기 좀 편합니다. 자, 제일 먼저 제가 설명드린 게 이겁니다. 학문의 성격. 실증인가 규범인가, 있는 그대로 연구할 것인가, 실증. 이게 바로 과학입니다. 반면에 있어야 될 세계를 추구할 것인가, 규범. 이게 바로 뭐다? 가치 처방 쪽이에요. 요게 이제 목적입니다. 실증이 있다. 포인트가 실증. 항상 행정학은 용어 키워드가 포인트거든요. 다 전부 명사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할 건 실증이 뭔지 규범이 뭔지. 물론 문제에서는 단순하게 실증이다 규범이 주는 게 아니라 요 의미를 풀어서 설명해요. 사실 중심의 연구다. 있는 현상을 그대로 이해하고 설명한다. 인과관계 밝히는 게 목적이다. 이게 실증 쪽이에요. 반면에 있는 게 아니라 있어야 될 세계다. 무엇이 옳은가 그른가, 바람직한가 바람직하지 않은가에 대한 가치 판단이 들어옵니다. 이러니까 이걸 연구할 때가 대개 우리 배웠던 정치행정 이원론 쪽일 거고, 이걸 연구하면 정치행 이론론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증이다, 규범이다. 실증은 키워드가 과학이 목적이다. 사실을 연구한다. 있는 그대로 경험적으로 검증한 다음에 규칙을 발견해요. 규칙을, 그러니까 규칙 발견이다, 인과성이다, 뭐 상관성 이런 것들. 그래서 이론이 목적이에요. 키워드가 사실 관련돼 있다. 객관적이지 내 밖에 있는 것들이니까. 그러니까 내 밖에 있어. 같이 중립적이라고 그러고, 사실이다. 있는 그대로 경험적으로 제3자 시각에서 객관적으로 있는 그대로 기술한다, 서술한다. 이걸 통해서 인과관계, 상관성이나 인과성을 설명한다. 뭐가 목적이다? 이론을 만드는 게 목적이다. 대표적 이론이 행태론이에요. 그 다음에 생태론도 있습니다. 행태론은 사람을 연구해서 사람의 행동에 대한 규칙성을 발견하는 거고, 생태론은 환경을 연구해서 대한민국 후진국 사회의 환경현상을 설명한 이론이고요. 이걸 가지고 선진국과 후진국 비교한 다음 이론 만드는 게 비교행정론이에요. 체제론도 마찬가지고, 시험 나올 게 주로 행태론, 체제론 잘 안 나옵니다. 생태론, 비교행정론, 요 세 가지가 대표적인 과학이론이에요. 과학이론.
이러다 보니까 인과관계 설명은 잘하지만 뭐가 문제다? 사회 문제 방향을 제시 못한다. 그 당시 미국 사회 문제라든지 한국 사회 문제를 해결 못했다. 이런 비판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과학 강조하다 보면은 처방성이 없다. 사실만 연구하다 보니까 가치 방향이나 규범성이 떨어진다. 이런 비판해요. 거꾸로도 마찬가지야. 규범 강조하다 보면은 가치는 들어왔지만 인과성이 모호하다. 증명이 안 된다. 그지? 이런 비판을 받아요. 항상 주고받습니다. 자, 두 번째가 규범입니다. 얘는 가치 쪽이에요. 가치 쪽이고 이거 나왔을 때는 정치행정 이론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60년대 신행정학 때부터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얘는 있는 세계가 아니라 있어야 될 세계다. 자, 여기가 바람직한 세계야. 현실이 그렇지 못해. 그럼 이 현실을 바람직하게 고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규범은 반드시 어디로 연결된다? 처방성과 연결돼요. 문제를 해결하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가야 되니까요. 그 얘기다. 가치 관련돼 있다. 규범적이다. 그리고 현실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처방적이다 또는 기술적이라고 그래요. 얘는 키워드가 이론이 목적이 아니라 사회 문제 해결이 목적이다. 해결이 목적이고 그 해결을 위해서는 현상도 이해해야 되겠지만 방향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고쳐야 될 거 아닙니까? 고쳐야 되니까요. 그래서 사회 문제 해결이다. 실천 대안이다. 내려가니까 이걸 아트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사이언스가 어디나 적용되는 보편적 법칙이라면 아트는 이 상황에서 요 문제를 해결하는 기법이에요. 여러분이 만약에 대학교 들어와서 행정현상을 연구한다면 말 그대로 행정현상에 대한 객관적 사실에 대한 이론이 목적일 거예요. 근데 여기는 수험학원이잖아 지금. 이러니까 이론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 여러분이 원하는 합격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아트가 돼요. 그래서 사이언스인지 아트인지 대표 이론이 행태주의 반대 명제로 후기 행태주의, 생태론이나 비교행정론의 반대 명제로 발전행정론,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이에요. 그래서 이 후기 행태주의의 행정학적 버전을 신행정론이라고 그래요. 이건 미국의 문제 해결이고요. 요 발전행정론은 우리나라 문제점. 그지? 그래서 아까 봤던 행태론에 대한 반대 명제가 후기 행태주의, 신행정론, 그 다음에 생태론이나 비교행정론의 반대 명제가 발전행정론이에요. 이걸 크게 볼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이제 기출지문 보시다 보면은 얘가 과학 강조했는지 아니면 가치나 규범 쪽인지, 과학 강조하다 보면 이론에 대한 객관적 설명은 용이하지만 방향 제시 못했다. 우리나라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우리나라 문제점을 미국의 격동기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처방성이 없었다. 이런 비판은 되게 과학 이론들. 반면에 얘는 그런 방향을 제시했지만 과학성이 떨어진다, 객관성이 떨어진다, 뭐 이런 비판들, 이건 전부 다 규범 이론 쪽입니다. 요게 이제 목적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뭐다? 과학과 기술이에요. 과학기술. 똑같은 말입니다. 어디나 적용되는 보편적인 법칙, 과학, 결정. 이 결정론이라는 건 봐. 과학이 되려면요. 여기 원래 과학은 자연과학이야. 이 자연현상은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내 밖에 있는 거예요. 이러니까 우리는 제3인칭 관찰자 시점에서 하나하나 연구해서 이미 존재한다는 게 자연 법칙이 존재하고 결정론이에요. 이미 존재하는 법칙을 하나하나 검증해서 여기에 대한 이론을 만드는 게 목적이다. 그래서 결정론이라는 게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이미 밖에 있다는 겁니다. 결정론 세계 기반으로 원인과 결과, 인과성 또는 상관성에 대한 분석이 목적이다. 이러니까 어떻게 할 것인가가 아니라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왜 태양은 저때 뜨고 이때 지는가? 왜 물은 이때 끓고 이때 어는가? 이런 원리를 발견하는 게 목적입니다. Why 중심이고 검증할 거고 이걸 통해서 규칙을 발견할 겁니다. 아까 봤던 행태론, 생태론, 비교행정론, 아까 봤던 그 사실 관련된 이론과 똑같아요. 실증 이론과. 두 번째가 아트입니다. 대표 학자가 왈도인데 사이몬은 사이언스 강조한 학자예요. 사이언스, 이걸 많이 틀립니다. 왈도가 후기행태론 신행정론이니까 아트가 맞아요. 이분은 뭐라고 그래요? 보니까 치료한다, 처방한다라고 그래. 그래서 왈도 얘기를 보시면 왈도는 행정학과 의학을 많이 비교해요. 의학이 사람을 치료하듯이 행정학은 사회 문제 치료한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얘는 실행정론이나 후기행태주의입니다. 반면 행정학의 과학 강조한 학자가 사이몬이거든요. 행태주의 학자거든요. 근데 이분도 아무리 행정학은 행태주의 과학이지만 처방이 없는 건 아니에요. 처방. 다만 이건 행정의 연구 대상이 아니라 정치학이나 정책학의 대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이분은 이런 처방성을 실용성으로 표현해요. 실용성으로 내려가니까 정해진 목표를 효율적으로 달성할 수 있는 실용성 practice를 이걸 처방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물어본 이분은 과학 아닙니까 말하는데 과학을 강조한다고 해서 처방 무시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이몬은 실용성으로 왈도는 아트로 표현합니다. 대표 학자고요. 그래서 얘는 보다시피 문제 해결해야 되다 보니까 why가 아니라 어떻게 중심으로 문제 해결이 목적이고 아까 봤던 후기행태론이나 신행정론, 그다음 우리나라의 발전행정론이 대표적이에요. 물론 고전이론 들어왔는데 고전이론은 자기가 과학이라고 그래요. 근데 고전이론은 사실 엽관주의 폐해를 시정하고 행정학의 능률성을 높이기 위해 들어왔기 때문에 말만 과학이론이었지 실제적으로 처방이론이에요. 엽관주의 폐해 문제점, 부패라든지 낭비 같은 것들 이런 걸 해결하려고 정치와 행정을 분리한 다음에 행정학에다가 경영논리, 경영기법 도입해가지고 문제 해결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전이론도 과학이론이 아니라 처방이론이고 비록 자기가 과학을 추구했지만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이몬이 뭐라고 그래요? 너의 원리들은 속담에 불과하다, 이런 비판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요걸 고전이론 조심해야 돼요. 이 고전이론은 자기는 과학이라고 그랬지만 실상 딱 펼쳐보니까 과학이 아니라 뭐에 불과하다? 엽관주의 폐해 해결하고 능률성을 높이기 위한 도구, 이런 처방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이론이 세 가지가 있다. 주로 행태론, 그 다음에 생태론, 비교행정론. 체제론도 과학을 추구했지만 검증이론이 아니라 관념론이에요. 비판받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기술이론의 대표적인 게 후기행태론, 신행정론, 발전행정론이에요. 요 후기행태주의 신행정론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심할 거는 고전이론들. 이 고전이론도 말만 과학이었지 처방이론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가 분석단이야. 어떻게 연구할 것인가. 그지? 조그만 걸 연구해서 큰 걸 볼 것인가? 개체주의론. 큰 틀 속에서 작은 걸 볼 것인가? 전체주의론입니다. 국사 공부할 때 인물사 있잖아요. 그치? 인물사 연구하는 게 미시론이야. 그 당시 인물을 하나하나 분석하면 그 당시 시대상이 보인다는 겁니다. 반면에 그게 아니라 뭐 환경이라든지 이런 제도라든지 이걸 연구하는 건 되게 거시론이에요. 자, 미시론입니다. 자, 미시론은 어떻게 하냐면 개체주의라고 그래. 왜 개체냐면 사회는요, 사회가 있는 게 아니야. 자, 모든 개인들이 합쳐지면 뭐가 돼? 사회가 돼요. 한마디로 사회는 개인으로 분화돼요. 우리 몸속에 세포가 있단 말이야. 세포를 하나하나 연구하면 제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나를 연구하는 게 아니라 세포, DNA를 하나하나 연구하면 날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건 사회가 아니라 only 개체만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사회는 뭐에 불과하다? 명목론이라고 그래요. 명목론. 그래서 사회는 없는 거고 only 개체만 존재한다는 것. 사람만 연구하면은 사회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가니까 개체주의 이론이다. 이 사회 전체는 개인들의 합이다. 부분만 이해하면 전체를 이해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부분에 초점 맞춰요. 부분 좀 이해한 다음에 통계로 합쳤을 때 전체가 될 거니까요. 이러니까 사회 명목론이라고 그래요. 자, 요게 시험 잘 나옵니다. 요런 대표 이론이 주로 사람 연구한 이론들이 왜? 사회현상의 제일 작은 게 사람일 거니까요. 3대 변수 중에 사람을 연구하면 되게 개체주의 이론이야. 반면 사람 말고 환경이라든지 어떤 제도라든지 이거 연구하는 건 되게 전체주의 이론입니다. 그래서 행태론, 객관적 사람의 행태, 공공선택론이나 합리선택 제도론은 이거는 미시경제학이에요. 말만 제도가 들어왔지 인간을 연구해서 그 부족함을 제도 장치로 메꿔주는 것뿐이지 제도 그 자체 연구한 게 아닙니다. 인간 연구할 겁니다. 미시경제, 그 다음 맨 마지막에 현상학. 얘는 주관 철학이고 얘는 객관 철학이지만 공통점은 인간 연구한다는 미시론 똑같아요. 그러니까 미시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비판받는 거야? 사회 구조의 모습 못 봤다. 거시 구조의 압력이라든지 제도 압력이라든지 환경의 영향력이라든지 이걸 못 봤다고 비판받아요. 그렇지? 똑같습니다. 그래서 미시론은 거시가 비판할 거고 거시론 또 뭘 비판받아? 거시만 연구하다 보니까 요 사람의 의지라든지 이런 걸 보지 못했다 또 비판받아요. 자, 어쨌든 미시론은 키워드가 개체주의다, 사회명목론이다, 대표이론이 행태론, 공공선택론이나 합리선택 신제도론 같은 미시경제학, 맨 마지막에 현상학. 그치? 요게 이제 미시론이고요. 자, 거시론이 나오면 중범위는 거의 안 나와요. 거시론이고 얘는 뭐다? 전체 틀 속에서 얘를 분석한 이론이에요. 틀 속에서 전체주의론이고, 그러니까 아무리 개체가 합쳐져도 사회가 안 돼, 전체가 안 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개체와 유리되어 있는 사회만의 독자성이 있다는 겁니다. 됐지? 우리 3천만이 다 없어지더라도 대한민국 혼은 있는 거예요. 3천만 합쳐진다고 해서 대한민국 되는 게 아니야 지금. 지금 5천만이지 3천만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사회 실제론이라고 그래요. 이러니까 환경을 연구한다든지 전체 구조 연구한다든지 사회 구조 연구한다든지 이게 전부 다 전체주의론이에요. 얘가 좀 많으니까 주로 미시론 위주로 아까 보던 행태론, 현상학, 미시경제학들 이것 빼고 대개 전체주의론들이야. 이 주고받는 게 이제 중범위가 있거든요. 중범위는 되게 문화론이 되게 많아요. 자, 이제 적용 범위입니다. 자, 이거는 분석 단위예요. 조그만 걸 분석할 것인가, 큰 거 분석할 것인가. 이래서 내가 이론 만들었어. 요 이론이 전 세계 어디나 적용되는 시대와 장소 관계없고 역사 상관없이 어디나 적용되는 보편 이론인지, 수학이 대표적이겠지. 그렇지? 옛날 그리스 로마 때 만드는 법칙은 지금도 사용하고 있잖아요. 물리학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게 되게 일반 이론이고 거대 이론이야. 원래 과학은 이걸 추구해야 돼요. 근데 60년대 상황론 들어오면서 다 깨져요. 환경이 달라지면 달라진다는 게 바로 중범 이론이야. 상황이 달라지고 문화가 달라지고 장소가 달라지고 역사가 달라지면 달라진다는 것들. 요게 되게 중범 이론들이에요. 여기로 들어간 건 되게 50년대 이전 이론들이 되게 많아요. 50년 이전 이론들, 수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일로 들어갑니다. 문화론 여기로 들어갑니다. 문화론, 상황론 이런 것들 다 일로 들어올 거고, 그다음에 맨 마지막 소범 이론은 개별 사례 이론인데 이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개, 요 1번과 2번 중심으로. 그럼 크게 세 가지 했다. 과학인가 처방인가. 두 번째가 뭐였다?
미신가 거신가, 세 번째가 이제 일반 이론인가 중범위적인가 또는 소범위적인가. 요게 크게 이제 세 가지입니다. 여기다가 아까 봤던 뭐 실증과 규범 들어갈 건데 실증 규범은 과학과 처방으로 들어가면 될 거고요. 그다음 변수, 어떤 건 구조로, 어떤 건 인간으로, 어떤 건 환경인데 인간 연구하는 건 되게 미시론, 환경이나 구조 연구하는 건 되게 거시론이에요. 제도론이라든지 환경 연구할 땐 생태론이라든지 그다음 구조기능주의 체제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되게 거시론이고, 인간 연구한 행태론, 현상학, 미시경제학 같은 것들 이런 건 되게 미시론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범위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체 이제 행정학의 틀을 갖고 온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보는 접근 방법들인데, 자, 항상 역사가 제일 먼저예요. 역사. 우리 국사도 역사잖아. 이 국사 안에 정치사, 행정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사가 있어. 국사는 역사가 있었고, 역사학이, 역사는 철학에서 나와요. 철학이 나와야 되는데 우린 철학이 없으니까 빼버리고 역사학이 먼저 나오고, 요 역사학 안에서 뭐로 바뀐다? 제도론으로 바뀌어요. 이게 구제도론. 요 두 가지가 기본인데 역사는 거의 시험에 안 나오고 얘가 잘 나와요. 얘가 잘 나온 이유가 뭐냐면 이 친구 때문에 제도 말고 인간 연구하는 행태론이 똑같은 제도인데 미국의 제도가 한국 가니까 안 돼요. 그러면 뭐가 다른데? 미국의 환경과 한국 환경이 다르단 말이야. 환경 연구하는 생태론이. 그다음에 요 두 가지를 비교하려고 체제론 들어와요. 그다음에 요 두 가지 합쳐졌을 때가 생태론이 비교 행정론 될 거고, 여기 반대 명제가 발전 행정론이에요. 그래서 요 위로 가는 것들은 미국식이고요. 미국은 그래서 제도론에서 행태론으로, 행태론에서 후기 행태론 신행정론으로, 이게 실패하니까 신공공 관리론으로 이렇게 넘어갈 거, 이게 미국식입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그게 아니라 미국의 제도 심었는데 실패했단 말이에요. 왜 실패했나 연구해 보니까 문화가 달랐어요. 환경이 달랐어. 그래 나오는 게 뭐다? 생태론이야. 나라마다 환경이 다 달라요. 그럼 나라마다 비교가 안 되잖아 지금. 이러니까 이 나라를 전체 비교한 게 체제론 아이디어예요. 이 두 가지 합쳐졌을 때 뭐가 된다? 선진국과 후진국을 비교할 수 있는 비교 행정론 들어와요. 근데 이건 뭐다? 과학이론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발전에 방향을 제시 못해요. 그래서 그 반대 명제로 발전 행정론이 등장해요. 얘가 실패합니다. 60년대 미군 복지 때문에 신행정론, 우리나라는 경제 발전 때문에 발전 행정론이야. 그래서 요 세 개의 행태론, 생태론, 비교행정론이 과학이론이라면 거기에 대한 반대 명제를 처방 강조했던 게 미군 신행정론, 복지국가, 우리는 근대화 추구했던 발전국가.
둘 다 실패합니다. 정부 실패한 다음에 얼로 넘어간다. 다시 개혁해야 되겠죠. 신공공관리론, 신자유주의 같은 거 갖고 행정개혁할 겁니다. 얘도 처방이론이에요. 근데 얘는 경영학이다 보니까 정치가 없죠. 참여가 없잖아요. 지금 효율성 강조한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여기 반대 명제로 뉴거버넌스 또는 신공공 서비스론 이렇게 넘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내가 노랗게 칠해놓은 게 우리가 주로 볼 것들이에요. 중요한 것들이고 나머지 이론도 나오긴 나오는데 이 노란 거에 비해서 중요성이 좀 떨어지고 메인 카테고리는 제도론에서 행태론으로, 후기행태론, 신행정론으로, 신공공관리론으로, 뉴거버넌스나 신공공서비스론으로. 이거는 가장 주 행태고요. 주 테마가 되고 여기다 우리나라로 제도론에서 생태론으로, 생태론에서 비교행정론으로, 반대명제로 발전행정론으로 여기까지만 좀 달랐다가 여기서는 합쳐져요. 물론 연도가 좀 달라요. 영국은 70년대 말부터, 미국은 90년대 초반부터, 우린 90년대 후반부터 만나긴 하지만 시대는 좀 달라요. 그래도 다 만난 다음에 일로 갔다가 시장개혁이고요. 실패하니까 참여개혁 같은 걸로 바뀐다는 겁니다. 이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전체 틀입니다. 여기서 보통 한 문제, 한 문제 당연히 나오고요. 많이 나왔을 때 두 문제까지 나올 겁니다. 25문제라면 세 문제 나올 수도 있어요. 보통 두 문제나 많이 나오면요. 자, 이걸 가지고 제일 먼저 할 게 뭐다? 이제 행태론입니다. 제도론은 나중에 신제도론 할 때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고 하겠습니다.
에듀윌.